네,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미스터리 대표이자 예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목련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여기 2016년에 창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 좀 모여서 예술에 열정 있는 친구들이 좀 본질을 찾아보자. 연극에 대해서 또는 예술에 대해서 예술을 통한 만남, 교류, 배려, 이해 이거를 슬로건으로 내세워서 공연, 창작 공연이라든지 또 예술 교육 또는 공연 기획 같은 거 전반적인 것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사업은 3.1절 100주년 기념 문화 콘텐츠 활용 지원 사업이에요. 아마 작년 100주년 3.1절 기념이어서 그것을 조금 더 계승하고자 정신을 무용이라든지 연극, 퍼포먼스 다양한 장르에서 예술가들이 모여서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그날이 오면이라는 프로젝트예요. 그건 역사 연극에 관한 건데요. 저희가 안양을 좀 중심으로 하고 있거든요. 잘 알려지지 않은 7인에 대해 저희가 발굴하고 그걸 통해서 희곡집 만들고 그다음 저희가 연극까지 역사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초중등 수업도 나가고 있거든요. 예술교육에서. 학교에 나가보니까 아이들이 생각보다 지역에 있는 이 독립운동가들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이 안중근, 유관순 의사도 너무 좋지만, 열사도 좋지만 우리가 지역에서 애국지사분들 조금 알리는 게 좀 유의미하겠다. 이 모든 시민 배우들이 창작부터 참여했어요. 전 과정을 저희가 참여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더 역사의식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체험을 또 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있었어요? 실제로 이랬어요? 질문을 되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직접 자료 조사를 하고 이런 순간에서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너나 평생 마주보고 얘기하면서 살 수 있다면.
저는 문화예술의 허브 또는 메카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거든요. 사실 지금도 서울에 대한 로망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 모든 사람 예술가라면. 근데 저는 여기에 터를 잡고 있는 이유가 사실 그 나름의 또 매력이 있어요. 지역 예술가로 살아가면서의 그런 보람, 또 그리고 그랬을 때 자부심, 그리고 이걸 지역을 좀 더 알리고 알아간다는 그런 유의미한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된다면은 안양뿐만이 아니라 경기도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전국적으로 가겠지만 일단 안양을 기반으로 저는 나아갈 예정입니다. 예술가이든 비예술가이든 삶에 꼭 필요한 것이고 또 이 예술을 통해서 치유도 많이 가능할 것 같다. 이를 통해 공동체 삶도뿐만이 아니라 소통, 또 사회, 지역사회 문제들을 많이 희석하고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삶을 위한 예술이 가장 전 예술다운 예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